자, 바로 팟빵 댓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네, 팟빵 댓글입니다. 지나가던 오랑캐님 남기셨습니다. 이번 주도 잘 듣고 갑니다. 본 방송을 보고 다시 들어도 오프닝 전 아제트님의 땡땡땡 이야기는 매우 유혹적이군요. 예전 순수게임 특집도 생각나고 그러네요. 혹시 순수게임 시즌2 기대해도 되려나요? 라고 남기셨는데, 요거는 천천히 생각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 사회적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네. 어?
어?
그런 게임 제가 잘 안
해야 되겠네?
사회적 이미지가 아까 변태 아니었습니까?
해봐서 그래요. 아니, 제가 이거, 아니에요. 그거 나중에.
아니야, 신사적 변태니까 그 신사가 날아갈까봐.
그리고 이게,
그거까지도 감당한다 하니까.
제가 해본 게임이 많이 없어요.
네.
그쪽 게임들 잘 몰라요. 모릅니다. 그래서 아마 조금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 하게 되면 <laughs> 유료 멤버십 한정으로, 성인 한정으로 들을 수 있도록 19금 달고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아, 그거는 진짜 19금 달고 해야죠.
그쵸. 그래서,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25252님 올리셨습니다. 요즘 들어 역해 토론 코너가 자주 들어있는 느낌입니다. 크크크. 재밌게 잘 들었어요. 라고 남기셨습니다.
네.
역해 토론 코너는 이제 노미하고 저하고 의견이 일치하는 경우도 있고 서로 아닌 경우도 종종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토론이 되기도 하고 찬양글이 되기도 하고 그렇게 되죠.
맞아요. 예.
네. 그렇습니다.
자, 쿠로사기님 남기셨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이제 덕질 시즌도 끝나고 허전한 마음도 잠시 퀸덤2 첫 회 방송을 봤네요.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밤 시간을 달려서 무대를 보는데 눈물이 나더군요. 혹시 MC분들도 눈물이 많아지셨는지 궁금하네요. 슬슬 외출 준비를 해야겠네요. 올라가면서 이번에 다시 정주행해야겠네요. 크크크라고 남기셨습니다.
아제트 방금 울었잖아요.
눈물이 많아지죠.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눈물이 많아진다기보다 눈이 건조해지는 부분입니다. 이게 사실.
<laughs> 눈이 건조해.
진짜 요즘 눈이 건조해진다니까, 이게. 눈 깜빡깜빡하기도 해야 되고.
눈이 뻑뻑해지는 것도 있고.
그쵸. 게임하다 보면 특히 빛 많이 반짝반짝하는 이런 거나, 오늘 이제 저희가 파판 오리진 소개를 할 텐데, 파판 오리진 같은 경우에 화면이 진짜 잘 안 보여요. 그래서 방에 불을 다 꺼놓고, 집에 불을 다 꺼놓고 플레이를 해야지 겨우 좀 보이는 이런 부분들이 되게 많았는데, 그렇게 불 꺼놓은 상태에서 그렇게 빛나는 게임들을 이렇게 보다 보면, 광원 효과 많이 들어간 게임 이런 것들을 보다 보면 가끔 이제 눈이 피곤해가지고 눈이 아프거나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죠.
나는 눈 항상 젖어 있는데. 촉촉하게.
좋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뭐 그런 거죠. 사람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자, 초록옷이 젤다조님 남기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항상 잘 듣고 있습니다. 매번 감사합니다. 며칠 전 김 실장 유튜브에서 자녀 혹은 아이들의 게임 과금 문제에 대해서 말하는 영상이 있어서 봤는데 공감되는 부분이 많더라고요. 솔로인지라 아이는 없지만 조카들 생각하면 흘려들을 수는 없겠더라고요.
하나 빼먹으셨네요.
모태 솔로인지라.
못해.
네.
<laughs>
자, 예시로 든 게 좀비 고등학교라는 게임에서 기프트카드를 준다고 초등학교 여학생을 꼬셔서 사진을 요구하거나 협박하거나 했다고 하더군요. 아이들의 게임 과금을 마냥 막거나 게임을 금지한다고 해결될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 겜덕비상 3MC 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아이들 과금 교육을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어른들이야 공짜는 없다는 걸 경험으로 알고 있지만 아이들은 아니니까요. 생각해보면 제 인생 첫 사기도 바람의 나라에서 털려본 것부터 시작했으니까요. 라고 남기셨습니다. 요거는 저하고 뭐 노미하고 자동이 다 좀 다른 부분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애들 게임 과금 문제는 사실은 거의 방임에 가깝게 놔둡니다. 그냥 어차피 본인의 돈이면 본인이 어떻게 쓰든 그거는 너가 알아서 해라. 대신에 이건 네가 책임지는 거다. 요것만 확실하게 가르치는 편이에요. 그래서 애가 뭐 자기 용돈 받은 걸 다 쏟아붓든 말든 별로 뭐 터치는 안 합니다.
예, 과거 문제가 나오니까 제아두목이 화면을 확 껐네요.
노미님은 어때요?
네, 노코멘트 하겠다는 얘기죠.
아, 그렇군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다른 게, 저 되게 많이 터치를 하거든요.
노미님은 어때요?
과금에 관련해서는. 그러니까 그게 정도라는 걸 모를 때가 있어요, 애들이. 쉽게 말해서 우리 막내딸이 핸드폰 번호를 이제 해서 카카오톡에 가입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카카오톡 가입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근데 카카오톡이 생기니까 얘가 이모티콘에 이제 욕심을 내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하나당, 그러니까 걔 그 무한으로 쓰는 거 있잖아요, 이모티콘. 그게 애들은 가입이 안 돼요. 그리고 네, 제 걸로 해도 제 걸로 하면 또 제 카카오톡이랑 쪽이 나서 안 돼.
아, 네네. 고일정의 그게. 그치.
제 명의로 하면. 그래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사줄 수밖에 없는데 2,500원인가 하나당? 그럴 거야 아마.
그치.
2,500원인가 그런데.
PC로 사면 조금 더 싸죠.
네. 아 그래? 나 그냥 계속 핸드폰으로 사주는데? 그래갖고 내가
핸드폰으로 하면은 수수료 붙어가지고 조금 더 비싼 편이에요.
아 그래요? 그래갖고 지금 원래는 너 사고 싶은 거 골라봐 그랬더니 하나를 딱 보내더라고. 그래갖고 바로 선물하기로 보냈어. 그 좀 있으니까 두 개가 와. 딱딱 아빠 이거 이거 이렇게 온 거야. 그래 그래갖고 두 개 뭐 사주지 하고 사줬어.
그것도,
갑자기 그 다음에 6개가 딱딱딱딱 오는 거야. 그래갖고 와 이거 안 되겠다. 이건 좀 제대로 해야 되겠다. 그래갖고 반만 사주고 반은 나중에 사준다 그랬어요. 너 잘할 때마다 아빠가 그냥 하나씩 사줄게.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래갖고 되게 많이 절제를 시켜요. 그런 부분도. 그 다음에 과금이라는 거를 어쩌다 진짜 세일할 때는 가끔 사줘요.
음.
진짜 애가 너무 사고 싶어 할 때는 과금인데 한번, 그러니까 아빠 요번에 요거 요거 세일해서 아빠 이거 나 정말 사고 싶은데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 이럴 때만 사줘요. 그러니까 좀 사주긴 사주는데 좀 어렵다. 사주는 게 조금 쉽지 않다라는 걸 좀 가르치고 싶었어. 예전에 나 무슨 일 있었냐면 예전에 그 우리 태블릿이랑 이런 거 처음 나왔을 때 그 개미 키우는 개미 육성하는 게임이 있었어요, 태블릿에.
잉여 게임 이런 종류네요.
네, 그래가지고 그게 외국 게임이었는데 하필이면 우리 애가 내 계정으로 태블릿에서 그 개미 게임을 되게 재밌게 했었다고.
음,
그때 우리 애가 5살인가 그랬어. 큰 애가.
음,
하다가 애가 게임 시간이 되면 이제 뭘 해야 되니까 이제 구매하라고 구매창이 뜨는데 다 영어로 돼 있잖아요. 해외 게임이라서.
음.
눌렀는데 내게 자동 결제가 돼 있어가지고 그때 한 30만 원이 한 번에 나간 적이 있었어, 예전에.
막 눌러, 아,
근데 그게 그때는 환불이 안 됐어.
음.
그때 구글 정책에 환불이 아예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울자결자 먹기로 했는데 더 웃긴 거는 그 게임이 어느 순간에 마켓에서 내려왔어. 그래가지고 다시 설치해도 그게 안 돼.
망했구나.
설치할 수도 없을 뿐더러 그래가지고 그 후부터는 그거 되게 조심하게 해요. 그러니까 다 락 걸어놓고 비번 걸어놓고 그러거든요. 네.
그치. 뭐 저도 그런 거 있었어요.
그때부터 그랬어요.
저도 그때는 이제 애들 아주 어릴 때는 보통 계정을 제 걸 같이 쓰니까 이제 게임 내에서 과금하는 게 아니라 이제 앱 구입하는 거.
맞아요. 계속 같이 썼어요.
우리 버튼 누르면 바로 앱이 구매가 되는데 유료 앱들, 진짜 이상한 쓸데없는 앱들 이런 거 다운 받아가지고 구매해서 뭐 몇만 원씩 이렇게 날아간 적이 있었는데, 근데 요즘은 노미하고 저하고는 약간 다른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사준다는 개념은 거의 없거든요. 네 돈으로 네가 사라 라는 쪽이기 때문에 이제 애들 같은 경우에 요즘은 그러니까 본인이 현금을 가지고 있더라도 거기에 충전하는 게 힘들어서 못 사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은 이제 걔들이 돈을 갖고 옵니다. 아빠 이제 구글 기프트 카드로 3만 원치만 충전해 주세요 하면 3만 원 가져오면 제가 카드로 해가지고 계산해서 충전시켜 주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일단 저는 자기들 돈에 대해서는 각자 알아서 쓰는 거라고 보는 쪽이기 때문에 그래서 따로 그렇게 금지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저게 맞긴 한데 우리 첫째, 둘째는 그렇게 해요.
음,
왜냐면 연봉자라서 우리 애들이 그 호봉이 올라갈수록 연봉이 조금씩 올라가는 부분 때문에 큰애랑 둘째는 그렇게 하는데 그 연봉자 때문에 셋째, 넷째는 그렇게 아직은 못해요.
음, 음,
그 연봉이 굉장히 낮고 그다음에 요번에 그 셋째 같은 경우는 그 연봉을 모두 가오레에 다 쏟아 부었어.
음.
가오레 칩이 44개야 지금.
아, 가오레 디스크.
5성 가오레 디스크가. 그 다음에 5성도 오늘 어제 뽑았어.
음.
그래갖고 44장입니다. 카드가. 가오레 카드가. 네. 그래갖고 연봉을 그런 데다 쓰기 때문에 이제 연봉제라서 이제 그런 거 못하니까 이제 돈이 좀 부족하니까 그래 그런 거는 이제 해주죠. 그래서 좀 다를 수 있어요.
제아동님은 어때요? 이거 애들 과금 문제?
저는 애들이, 그러니까 뭐 별도로 DLC를 사거나 뭐 이런 과금을 쓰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모바일 게임을 하면서 뭐 어디에 과금을 하거나.
음,
이렇게 하진 않아요. 근데 아들이 딱 한 번, 저 뭐죠? 애들 요새 많이 하는 거 뭐죠?
뭐.
로블록스?
로블록스에 뭐 하나 결제를 꼭 하고 싶다라는 게 있더라고.
월정에.
그건 그냥 제가 한번 해준 적이 있는데, 그거 외에는 아직은 그 뭐 게임, 뭐 이거 하고 싶어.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뭐 스위치 게임 뭐 새로 나온 뭐 포켓몬 뭐가 나온대 아빠. 나 그거 하고 싶은데. 뭐 이러면 이번 주에 영어 단어 시험 이거 20개 이거 봐가지고 18개 이상 맞으면 사줄게 아빠가. 뭐 요런 식이지.
아, 치사하게 20개 중에서 18개나 맞춰야 돼?
야, 그러면 안 되지.
와, 씨. 너무 어렵잖아. 야, 넌 맞출 수 있어?
야, 우리 애는 아빠, 나는 아빠가 리뷰하는 그 닌텐도 게임 뭐가 하고 보고 싶어요. 아빠의 리뷰가. 그러면 나가 살 거 아니야.
그럼.
그래? 그러면 그때 아빠 샀어요? 샀어. 다운로드를 했더니 아빠 계정 아빠 출근했을 때 제가 할게요. 그러고 하는 거지.
그럼. 그게 정상이죠.
조건이 없잖아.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초록옷 젤다님이 처음 말을 했던 게 게임을 사는 문제보다 보통 이제
과금.
그러니까 추가 과금을 할 만한 게임을 하질 않아요.
김 실장 유튜브에서 나왔던 건
둘 다.
야, 그러면 뭐.
그러니까 안 하니까 아직은 모르겠네요. 일단 저희 애들은 하기 때문에
둘 다 추가 과금이 필요한 게임은, 아, 저거, 쿠키런 킹덤 하는구나. 근데 쿠키런 킹덤도 그 무료로 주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게임들.
그걸로 애지간히 해, 애들. <laughs> 별도로 결제한다는 얘기를 안 해요.
우리 애는 큰애가 과금을 꽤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블루 아카이브 할 때도 뭐 한참 쏟아붓고 누구 그 캐릭터 뽑기에 같이 아무래도 같이 하니까.
아이, 뭐, 아제트님 저거 얘기해 주셔야죠.
어느 거야?
애 생일 선물로 그 롤 계정에다가.
아, 그건 추석 때요. 작년 추석 때.
네.
작년 추석
한 30만 원 넣어줬어? 30만 원? 어?
때, 이제 롤이 원래 보너스 이벤트를 거의 안 하는데, 추석 때 10%를 추가로 RP를 줬어요.
맞아요. 10% 이벤트인가? 응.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10만 원을 내면 원래는 13,000 RP인가 이렇게 주는데,
맞아요. 13,000 RP.
네.
추석 때 한해서 10%를 더해서 1,300 RP를 더 주니까 14,300 RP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요때 좀 미리 충전해 두자 해서 제 거에 하고 우리 애 거에다가 10만 원씩을 처음에 먼저 충전을 했거든요. 충전했는데, 저는 사실은 14,000 RP 정도면 거의 한 반년은 써요.
맞아. 그 다음 달인가?
왜냐면 가끔 이제 나만의 상점에서 할인할 때, 이쁜 스킨도 할인할 때 산단 말이야.
이쁜 스킨 정도만 사는 수준이니까. 그러니까.
보통 정가 주고 사기 좀 비싸니까 잘 안 사거든. 근데 애는 이틀인가 만에 그걸 다 써버렸더라고요.
<laughs>
이틀 만에 다 쓰고 나서 더 충전해 주세요 하는 게. 참고로 그거 그 추석 용돈 겸해서 제가 처음 첫 번째 해주고 다시 재충전해 줄 때는 그럼 너 돈 갖고 와라. 돈 가져오면 내 충전해 줄게. 그래서 지가 돈 가져와가지고 아무래도 추석 때니까 이제 어른들한테 용돈 받는 게 있잖아요.
용돈 받으니까.
그거 받아서 다시 10만 원 충전하길래, 아씨, 쟤는 저렇게 잘 쓰는데 나는 못 쓰는 게 아쉬워가지고 저도 다시 10만 원 더 충전했거든요.
<laughs>
근데 저는 그때 충전한 거 아직까지 쓰고 있어요.
맞아, 맞아.
아직까지 남아있는데, 네.
아직도 많아. 되게 많이 남아있던데 봤더니.
사실 그렇게 많이 쓸 일이 없어요. 내가 원하는 스킨이 할인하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맞아, 맞아.
그래서 할인, 항상 이제 매주 할인 품목 올라오면은 살만한 거 없나 싶어서 보고, 제가 자주 쓰는 챔에서 예쁜 스킨 나오면 그것만 사니까. 뭐 그렇게 오래, 그러니까 한참 쓰거든요. 애들은 진짜 빨리 씁니다. 그러니까 이게 애들을 탓하기가 좀 그런 게 우리 때하고 지금 애들하고 아무래도 좀 풍족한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돈에 대한 개념이나 그 DLC에 대한 개념들 이런 게 좀 많이 달라요.
그치. 좀 다르지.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그렇죠.
시스템도 다르고, 이제. 예.
그래서 억지로 뭔가 이렇게 그 강제하거나 그럴 생각은 별로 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너무 막 풀어주는 것도 좀 문제지만, 또 너무 애들 꽁꽁 싸매는 것도 사실은 문제라고 봐요.
그치.
예, 여러 가지 문제가 좀 있을 수가 있어서, 그러니까, 이거를 사고 싶다, 이거를 결제하고 싶다라 그러면은, 이게 왜 필요한지에 대한 거를 대충은 알아야죠, 부모도.
네.
그러니까, 아빠 나 이거 사고 싶어 하면은, 그래? 가 아니고, 이거 뭔데? 이거 어디다 쓰는 건데?
나 안 그러는데? 하고,
정도는 알아야지, 사실은.
아니야, 난 그런 거 안 해.
나도 그런 거 안 하는데?
나는 좀 알고 하는 거야.
야, 지가 사겠다는데 그걸 내가 왜 간섭을 해?
그러니까 이게 뭔데? 정도는 알아야 되니까.
아, 뭔지 지가 알아서 필요하니까 살려고 하는 거겠지.
아, 뭐 그렇긴 하겠지.
그치.
근데 하여튼 뭐 나는 이제 그 정도는 물어봅니다. 네.
근데 제아두목 말도 맞지. 갑자기 애가 와갖고 텐가 아빠 사주세요 그러면 나 같으면
아니, 네가 살려면 사면 되지.
탱가가 뭔지 모르니까 야, 아빠 거도 같이 사자 그러고 <laughs> 죄송합니다. 네, 진행하시죠.
1+1으로, 1+1 하면 싼가? 네. 자, 팟빵 댓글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팬들 리뷰 읽어드리겠습니다. 순위권 댓글 쭉 넘어가고요. 팀덩치님께서 오늘도 너무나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남겨주셨고, 남력하늘님께서도 잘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남겨주셨고, 캐스틸릴님께서 노우미님이 게임 잘하시는 건 알았는데 아제트님도 엘든링 엔딩을 보셨다니. 게임 잘하신다는 걸 새삼 깨닫네요. 저는 반불검 얻어도 보스 데미지가 왜 이렇게 줄지 않을까요? 게임이 너무 힘든데 참고할 만한 공략이 있다면 좀 알려주세요. 라고 남겨주셨네요.
이거 일단은 제가
이거 패치된 것 때문에 정한 거 아닙니까?
그건 모르겠어요. 저는 반불검 못 얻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 이러니 저러니 해도 어쨌든 소울 시리즈는 다 엔딩 맞습니다. 다크 소울 1, 2, 3, 데몬즈 소울, 뭐 블러드본 다 엔딩을 봤거든요.
제
네.
근데
발끈했어 지금. 아니 내가 <laughs> 다 엔딩 다 봤는데?
아니 그게 아니고, 근데 그 엔딩을 볼 때 거의 대부분이 노가다에서 엔딩을 봐요.
막 이러고. 맞아. 쟤는 그런 스타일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노우미가 엔딩 보는 레벨보다 제가 엔딩 보는 레벨이 한 50에서 100은 더 높습니다.
그러니까 노가다 해가지고 그냥 랩발로 해서 그 다크 소울이나 이쪽 류가 어렵다고는 해도 노가다 하면 뭐 어떻게든 다 깨지긴 깨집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는 거고요. 저는 반불검도 안 얻었습니다. 그냥 깡으로 했죠.
네, 지금 SKS님께서 요즘은 출혈 빌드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라고 하니까 출혈 빌드 한번 검색하셔가지고 네, 그걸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출혈빌드 사기더라. 그거 나 봤는데, 와.
자, 쿠로사기님께서 즐겁게 들었습니다. 오늘은 본방날이군요. 라고 어저께 남겨주셨는데, 4월 2일이니까 어제네요. 네. 저는 오후 5시 로켓펀치 팬미팅이 있어서 외출합니다. 참고로, 오늘 기아 타이거스 개막전에 비비지가 나온다고 하더군요. 몸이 하나라 예매한 팬미팅을 갑니다. 4월 4일 권은비가 미니 2집으로 컴백을 합니다. 유튜브에 아이돌 관련 영상을 자주 보다 보니 알고리즘에 뜨던데 말이죠. 아이돌 걸그룹이 극한 직업인 줄 알았지만 이 정도까지 하는구나 싶어서 올려봅니다. 자본주의의 미소를 잊지 않는 그녀들 응원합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영상을 하나 올려주셨는데, 그러니까 이거 영상은 보진 않았지만 아이돌이 진짜 힘든 직업이구나는 사실은 좀 많이 알려진 영상들도 있죠. 그러니까 옆에 백댄서가 쓰러졌는데 그 간질이 있었나, 그 백댄서가. 그래서 쓰러졌어. 근데 그거를 몸은 놀래서 얼굴은 놀래서 보고 있는데 하체는 춤을 추고 있는 거야. 그걸 보고 너무 놀랬거든. 그러면서 이제 막 급하게 막 이렇게 막 이런 것들도 있고, 그리고 실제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요. 그리고 정상적이지 않은 팬들도 많잖아. 정상적인 팬들도 많지만 안 그런 팬들도 물론 많을 뿐더러, 그리고 이번에 그 이달소 그 추 사건을 봐도 걔가 진짜 그 이달소를 다 먹여 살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정산을 못 받은. 그래서 계약 그 가처분 신청 이제 뭐 법원으로 들어가고 막 이런 거 보면 진짜 아이돌도 아무나 하는 거 아니죠. 네, 진짜 힘든 직업인 건 맞습니다. 자, 그러면서 쿠로사님께서 일요일 저녁 8시면 저는 아마도 집에 가는 전철 안에서 본방을 보고 있을 확률이 높네요. 라고 남겨주셨네요.
네, 지금 보고 계시겠군요.
네, 지금 보고 계시군요. 네, 고맙습니다. 자, 밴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유튜브 댓글 읽어드리겠습니다. 배현빈님께서 오, 제가 올린 xbox BIC 후원 소식이 올라오다니 되게 신기하네요. 라고 남겨주셨고요. 뉴스 기사 올리신 분인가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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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다음에 국기국님께서 수학의 밤이 하드코어하다는 아제트님의 말씀을 듣고 제 기억과 달라 다시 한번 봤는데 과연 아제트님, 중요한 곳만 찝어봤던 저와는 달리 비중 없는 조연의 능욕신도 정독하셨군요! 라고 남겨주셨고요.
아니, 잠깐만. 그거, 아니, 그냥, 저는 원래 영상 보면요, 중요 장면만 보지 않고 그냥 처음부터까지 내용을 보면 저는 스토리를 즐기는 거지, 하이라이트 장면만 보고 그런 거 안 합니다. 풀 영상을 다 봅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다시 읽어드리면 중요한 곳만 찝어봤던 저와는 달리 비중 없는 조연의 능욕신도 전독하셨군요.
네.
<laughs>
아니, 뭐, 그냥 뭐 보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수준문님께서 아제트님의 박식함과 넓고 다양한 취향에 다시 한번 더 존경을 표합니다. 존경! 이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어쨌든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에 블랙슈트님께서 오늘도 방방 사수하겠습니다. 정치하기도 좋고 삶에 도움이 되는 방송이에요. 요즘 환절기에 건강 유의하시고요. 나이 들면 건강이 최고입니다. 이제 한 50년 더 방송하셔야 하니까요. 라고 남겨주셨네요. 자, 유튜브 댓글은 여기까지고요. 후원 말씀드리겠습니다. 플로우 시기가 그 징크스 신스킨 나와가지고 롤 징크스 신스킨 선물로 보내줬네요. 감사합니다.
네, 저는 후원 이번 주는 없습니다.
네, 저도 후원 없습니다.
이거 자꾸 이런 식으로 하시면 저희 한 1년 쉽니다.
한 달만 쉬면 안 될까?
<laughs> 왜? 또 슈킹 패스 때문에 그렇지.
이 5월달은 슈킹에서 할게 좀 나올 것 같거든.
그래?
이번 달은 없단 말이야.
<laughs> 그렇군요.
한 달 쉬어도 될 것 같은데.
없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